지금 받는 연금 몇 년 안에 절반으로 줄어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위해 낸다던 그 돈, 이젠 우리 손으로 더 내야 한다면요? 대전의 62세 김진태 씨는 최근 고혈압과 허리디스크로 병원비가 늘어나자 국민연금만으로는 생활이 어려워 택배 물류센터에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젠 그마저도 불안하답니다. 연금 개편안이 나오면 더 내고 덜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거든요. 청년 세대는 분노합니다. 왜 우리만 세금을 더 내야 하죠? 왜 그분들이 혜택은 다 받고 우리는 고통만 떠안아야 하죠? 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나요? 지금 60대가 누리는 복지, 다음 세대는 감히 꿈도 못 꾼다. 어쩌면 우리도 모르게 혜택은 우리 세대가 받고 고통은 자식 세대가 감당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수많은 청년들이 정치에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기득권은 절대 변하지 않더라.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정말로 괜찮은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분노 위에 서 있는 걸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영상을 평상시 가족처럼 깊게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그분에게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행복한 인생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경북 안동에 사는 65세 강도식 씨는 2023년 여름 일하던 공장의 폐업으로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었다. 33년간 성실히 일하며 쌓아온 기술과 경험은 기계 자동화와 외주화 흐름 속에서 불필요한 경력으로 전락했고 사업주는 마지막 퇴직금 대신 밀린 임금을 겨우 정리해 주었다. 그렇게 받은 퇴직금 1,820만 원. 강 씨는 그 돈으로 밀린 공과금을 정리하고 마트에서 햇반과 라면을 몇 박스 사들인 게 전부였다. 그게 그의 노후 준비의 시작이자 끝이었다. 원래 살던 임대 아파트에서조차도 월세를 버티기 어려워진 그는 결국 고등학교 동창의 소개로 안동 외곽의 단칸방으로 옮겨야 했다. 낡은 주택의 방 하나를 17만 원에 얻었고 화장실은 마당 끝에 있는 공동변소를 써야 했다. 겨울에는 물이 얼어 손을 씻기조차 어려웠고 여름에는 바퀴벌레가 나와 잠을 설쳤다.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던 겨울밤 몸이 저려 병원에 갔더니 허리디스크와 고관절염이 함께 진행 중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하지만 그 진단서를 손에 쥔 채 강 씨가 처음 떠올린 건 이걸로 활동지원 신청이 될까라는 생각뿐이었다. 그의 월 소득은 국민연금 71만 원이 전부다. 그마저도 이젠 겨우겨우 통장에서 빠져나오는 가스비, 약값, 쌀값으로 거의 다 빠져나간다.
지난 겨울 난방비 폭등으로 도시가스 요금이 3배 가까이 오르자 그는 1월과 2월 두 달 내내 보일러를 켜지 못했다. 물은 전기 주전자로 끓여 세수했고 컵라면에 물을 붓고 나면 전기세 걱정부터 앞섰다. 하루 일과는 오전 5시에 시작한다. 근처 마트 물류센터에 오전 상하차 단기 일자리를 신청해둔 그는 매일 새벽 출근자 명단에 자신의 이름이 있기를 기대하며 휴대폰을 확인한다. 이름이 없으면 그날은 버려진 종이박스를 모아 1kg 당 80원에 파는 일로 하루를 대신한다. 한겨울엔 손이 얼어 비닐을 찢기도 힘들고 여름엔 더위에 어지러움을 느껴 주저앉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니다. 가장 서러운 순간은 몸이 아플 때 병원에 갈 수 없다는 것이다. 지난해 10월 고열로 쓰러져 응급실에 실려간 그는 폐렴 진단을 받고 3일 입원했지만 퇴원 당일 병원비 중 본인 부담금 38만 원을 당장 낼 수 없어 병원 복도에서 통장 이체 앱을 몇 번이고 열었다 닫았다 반복했다. 결국 딸에게 문자를 보냈다. 미나야, 아빠가 미안한데 30만 원만 보내줄 수 있을까? 그날 이후 딸은 연락을 끊었다. 강 씨는 딸을 탓하지 않는다. 서울에서 아이 셋 키우며 맞벌이하는 딸이 얼마나 팍팍하게 사는지 알기 때문이다. 그저 미안한 마음뿐이다. 며느리가 예전보다 연락을 자주 안 하는 것도, 손주가 영상통화에서 예전처럼 반기지 않는 것도 다 자신의 처지가 불편해서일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강 씨는 2024년 설날에도 고향집 문을 열지 않았다. 명절 음식 대신 편의점 도시락으로 끼니를 때웠고 TV를 보며 종일 혼자 있었다. 강 씨가 세상과 마지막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시간은 매달 둘째 주 화요일 동사무소에서 열리는 독거노인 지원 설명회에 참석할 때다. 그곳에서 만나는 노인들 대부분이 다들 그런 거 아니겠어라며 웃지만 그 웃음 뒤엔 말 못할 상처들이 숨겨져 있다. 같은 방을 쓰는 이웃 김 씨는 지난달 치매 진단을 받고 요양병원에 입원했다. 기초생활 수급을 신청했지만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을 초과해 탈락한 탓이다. 강 씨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나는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 집안 곳곳에는 과거의 흔적이 남아있다. 장롱 한켠에는 1995년에 회사에서 공로패와 함께 받았던 메달이 있고 서랍엔 아내가 떠나기 전 남긴 편지와 사진이 고이 접혀 있다. 그 사진 속엔 어린 딸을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이 있다. 지금 그 딸은 자신의 연락을 받지 않고 있다. 한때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하고자 뛰었던 세월이 지금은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어 돌아오고 있다는 사실이 그를 더 깊이 외롭게 만든다.
최근에는 뉴스에서 연금 개편 이야기가 또다시 나왔다. 더 오래 내야 하고 덜 받게 될 거라는 말. 강 씨는 조용히 TV를 끄고 창밖을 내다봤다. 창문 너머엔 나뭇가지 위로 앉은 까치 한 마리. 그는 자신도 그 새처럼 어느 가지에 오래 머물 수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다. 정부칠 곳도 남길 돈도 돌아올 가족도 없다면 앞으로 무엇을 위해 버텨야 할까? 하루는 마트 앞에서 담배를 피우다 젊은 직원 둘이 주고받는 대화를 들었다. 요즘 진짜 노인들한테 세금 너무 많이 써. 난 우리 세대 노후는 기대도 안 해. 그 말이 귀에 박혔다. 강 씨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그는 처음으로 통장 잔고를 보며 중얼거렸다. 아무것도 남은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미안하지? 어떠신가요? 아직도 위의 사례가 본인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더욱 공감할 수 있는 사례 한 가지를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시 외곽의 한 낡은 고시원 방. 그 안에서 66세 남성 이남철 씨는 하루를 시작한다. 방 한가운데 전기 히터 하나, 구석엔 쌀 한 포대와 김치통이 놓여 있다. 아침이라고 해봐야 전날 남은 찬밥에 뜨거운 물을 부어 말아먹는 게 전부다. 그는 예전엔 식사라 부르던 행위를 요즘은 그저 칼로리 섭취라고 생각한다. 이 씨는 10년 전까지만 해도 잘 나가던 소규모 제조업체 사장이었다. 금속 가공을 전문으로 하던 업체에서 직원 12명을 두고 동네 은행에선 사장님 소리를 듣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주문이 끊기고 이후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자 회사는 순식간에 부도가 났다. 공장 기계는 헐값에 넘어갔고 그는 직원들에게 마지막 월급을 주기 위해 본인 명의로 남아있던 차량과 보험을 해지했다. 집도 결국 경매로 넘어갔다. 이후 몇 년 동안 이 씨는 빚을 갚기 위해 가리지 않고 일했다. 새벽엔 빌딩 청소, 낮엔 퀵서비스, 밤엔 고물상 야간 정리까지. 하지만 고령의 몸은 버텨내지 못했다. 2022년 어깨의 회전근 파열로 수술을 받은 이후 무거운 짐을 들 수 없게 되었고 일용직 현장에서도 점차 그의 이름은 빠지기 시작했다. 지금 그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새벽마다 마트 뒤편에서 쏟아져 나오는 빈 박스를 수거해 폐지 수집소에 넘기는 것이다. 하루 종일 뛰어도 손에 쥐는 건 6,000원 남짓이다. 가장 뼈아픈 일은 가족과의 단절이다. 아내는 사업이 망하자 심장병을 앓기 시작했고 결국 3년 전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는 둘째 아들만이 조문했다. 큰아들은 연락조차 되지 않았다. 이후 둘째 아들과도 갈등이 깊어졌다. 퇴직금이자 유일한 노후 자금으로 남아있던 국민연금 일시불 1,200만 원을 아들에게 빌려주었다가 연락이 끊겼다.
그때부터 이 씨는 스스로를 사회적 유령이라 부른다. 살아있으나 아무도 찾지 않고 아무도 믿지 않기 때문이다. 고시원방은 한 달에 22만 원. 여기에 전기세, 공용세, 라면과 김치값까지 합치면 매달 약 32만 원이 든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월 58만 원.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매달 20만 원가량이 남는다. 하지만 그마저도 병원비나 갑작스러운 비용으로 사라진다. 지난해 여름 무릎 연골이 찢어져 응급실에 간 이후 병원에서 요구한 진료비는 46만 원. 결국 신용카드 대출을 통해 처리했다. 지금 이 씨의 카드 연체액은 91만 원. 연체 이자만 매달 6만 원이 붙는다. 고독감은 끊임없이 밀려온다. 처음 고시원에 들어왔을 땐 같은 복도의 사람들과 라면이라도 나눠 먹었지만 요즘은 다들 더 바빠졌다. 복도에서 마주치면 인사도 없이 지나간다. 한 번은 생일날 혼자 편의점에서 2,000원짜리 컵케이크를 사와 촛불 없이 먹었다. 그때 든 생각은 단 하나였다. 나한테 생일이란 말이 아직 존재하긴 하는 걸까? 이 씨는 매주 월요일마다 도서관에 간다. 책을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난방이 되는 공간에서 앉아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는 도서관 구석 소파에서 하루 종일 신문을 본다. 그리고 가장 먼저 찾는 건 사회면 뉴스. 노후 파산, 독거노인, 연금 개편, 의료비 폭탄. 기사 속 이야기들이 하나같이 자신의 현재와 겹친다. 한 번은 연금 수령자 보호라는 문구를 보고 희망을 품었지만 실제 내용은 미래 세대를 위한 개편 초안에 불과했다. 그는 허탈하게 웃으며 중얼거렸다. 이제 보호도 대상이 아니라 기준 바뀌라는 얘기구나. 며칠 전 그는 고시원 복도에서 쓰러졌다. 빈속에 컵라면을 먹고 갑자기 현기증이 났다. 쓰러진 채로 몇 분간 움직이지 못했고 옆방 사람이 발견해 겨우 몸을 추슬렀다. 앰뷸런스를 부를까 했지만 그는 극구 말렸다. 병원에 가면 진료비를 감당할 수 없고 고시원 이웃들에게 폐를 끼치기 싫었다. 그저 괜찮습니다. 빈혈 같은 겁니다. 라고 말하고 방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그는 혼잣말로 되뇌었다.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건가 아니면 그냥 견디는 건가. 그는 매일 노트에 하루 지출을 적는다. 마트 1+1 행사에서 구입한 컵국 가격, 편의점에서 할인받은 빵값, 공용 복도에 둔 전자레인지 사용시간. 삶이 아니라 생존을 기록하는 일기장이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더라도 누군가 이걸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 수는 있겠지라는 생각에 매일 정성껏 쓴다. 마지막 페이지엔 이런 문장이 적혀 있다. 나를 기억해줄 사람이 없다면 기록이라도 남겨야 한다.
그게 내 유일한 증거다. 그리고 요즘 그는 다시 한번 연금 수급 변경 안내문을 받았다. 이젠 건강보험료 조정으로 실제 수령액이 줄어들 거라는 통보다. 그는 고시원 창문을 열고 하늘을 바라본다. 먼지 낀 유리창 너머로 흐릿하게 햇빛이 비친다. 이렇게 버티는 사람도 있다는 걸 누군가는 알기나 할까. 이 씨는 그렇게 오늘도 조용히 하루를 견딘다. 노인 빈곤과 세대 간 불균형 문제는 더 이상 특정 개인의 사연으로만 치부할 수 없습니다. 2025년 보건복지부와 한국노인정책연구원이 공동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65세 이상 고령 인구 중 월소득이 100만 원 이하인 비율은 54.7%에 달하고 그중 22.3%는 국민연금 이외에 별다른 소득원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 심각한 건 생활비 지출보다 수입이 적다는 응답이 전체 고령층의 63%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단독 가구 고령자의 경우 식비, 주거비, 의료비를 충당하지 못해 하루 두 끼 이하로 끼니를 줄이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으며 최근 2년간 이런 비율은 41.2%에서 49.8%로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이런 흐름은 앞서 소개한 강도식 씨와 이남철 씨처럼 지역 소도시나 고시원, 단칸방 등에 거주하는 노인들에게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시가스 요금과 전기료 등 필수 공공요금이 2022년 대비 평균 29.6% 상승한 가운데 노인 세대의 1인당 평균 실질소득은 같은 기간 오히려 4.3% 감소했습니다. 경제적 이중고가 심화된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 자료에 따르면 현재 연금을 수령 중인 60대 이상 인구의 평균 월 수령액은 61만 3천 원이며 전체 수급자의 73%는 월 70만 원 미만을 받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반면 2030 세대는 향후 수령 예상 금액이 현 물가 기준으로 월 40만 원을 넘지 못할 것으로 추산되며 수급 개시 시점도 68세 이후로 늦춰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조세 부담의 측면에서도 세대 간 역전 현상이 관찰됩니다. 2024년 국세청 분석 자료에 따르면 근로소득세와 건강보험료 등 직접세 비중에서 30대에서 40대가 차지하는 몫은 전체의 53%를 넘어섰고 20대까지 포함하면 청년층의 기여율은 65%에 달하는 반면 고령층은 14% 수준에 머무릅니다. 이에 대해 사회복지학자 김윤태 교수는 세대 간의 불균형은 점점 숫자화되고 있다. 문제는 그 불균형이 지속될 경우 청년층이 복지제도 자체를 신뢰하지 않게 된다는 점이라며 정치권이 특정 세대의 기득권만 보호하려 든다면 복지제도의 지속 가능성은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한 고령층 내부의 격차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협회는 2025년 고령자 경제계층 조사에서 상위 20%의 고령자는 연금 외에도 금융부동산 자산이 월평균 418만 원에 달한 반면 하위 20% 고령자는 연금 수급이 없거나 30만 원 미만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고령층 내 양극화가 심화되며 정책의 우선순위를 단순히 노인이냐 아니냐의 문제로 보기엔 복지정책 설계의 한계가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세대 간, 세대 내 격차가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 지금 복지와 조세 정책의 균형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절실하다는 경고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위기의 노후를 극복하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먼저 세대 내 자산 재조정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노인의 이름으로 설계된 복지제도가 반드시 모든 노인을 보호하지 않는다. 고령층 내부에도 극단적인 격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복지정책은 소득과 자산 기준의 정밀 타겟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현재 서울, 부산, 대구 등 일부 지자체는 이를 반영해 지역 맞춤형 복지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2024년부터 세대공감 돌봄센터를 통해 고령자와 청년이 함께 거주하고 청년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대신 저렴한 주거 공간을 제공받는 상생 모델을 운영 중입니다. 부산광역시는 은빛 동행 프로젝트를 통해 독거노인을 위한 주일회 건강 체크와 식사 배달 서비스를 민간과 협력하여 확대 시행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모바일을 활용한 고령자 맞춤형 커뮤니케이션 앱도 개발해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노후 안정통합지원 플랫폼을 시범 도입해 지역 내 60세 이상 노인의 금융건강주거사회활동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며 위험도가 높은 대상자에게는 사전 경고와 복지 연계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체계를 구축 중입니다. 이처럼 각 지역에서는 단순한 보편 지원이 아닌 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지원 체계를 통해 위기 노인을 빠르게 발굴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하나의 해결책으로 지역 기반 돌봄 생태계의 적극 참여를 제안합니다. 특히 최근 주목받고 있는 Aging in Place 정책은 고령자가 낯선 시설에 들어가는 대신 기존 삶의 터전에서 이웃과 함께 건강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역사회가 적극 개입하는 모델입니다. 이를 위해 현재 정부는 노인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와 생활 밀착형 복지관 기능 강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주민센터를 기반으로 물리치료, 심리상담, 식생활 교육 등을 무료 제공하는 시범사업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첫째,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어떤 지원 제도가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대상자 요건이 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신청해야 합니다.
둘째, 단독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은 지역사회 복지센터나 통합돌봄 매니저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주변의 위기 노인을 위한 정보도 함께 공유해야 합니다. 셋째, 자녀와의 대화에서 금전적인 갈등보다는 삶의 안전망이라는 관점에서 정보를 나누고 세대 간의 이해를 넓히는 시도를 지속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스스로 나는 아직 괜찮다고 여기며 무관심하게 지나치지 않는 태도입니다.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수많은 노인들의 현실을 마주하고 지금 내 곁에 삶을 돌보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등불 하나 켜놓고 오래된 마음을 덮습니다. 혼자서 견뎠던 밤들이 누군가에겐 기억되길 바라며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안동의 강도식 씨와 평택의 이남철 씨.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고 성실하게 살아왔지만 그들에게 돌아온 노후는 따뜻한 휴식이 아닌 외롭고 고단한 생존이었습니다. 단칸방에서 전기장판 하나로 버티며 눈물로 끼니를 때우는 삶, 병원비가 무서워 아픈 몸을 숨기고 사랑하는 가족에게조차 손을 내밀 수 없어 홀로 밤을 지새우는 그 현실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런 삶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혹은 마음 한구석에 언젠가 나도 그렇게 될까 두려운 분이 계신가요? 우리는 단지 숫자가 된 게 아닙니다. 누군가의 부모이고 누군가의 인생이었으며 이 나라의 성장과 역사를 함께 만든 주인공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노력이 외면당하고 있다면 우린 너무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단지 한 편의 슬픈 이야기로 끝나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존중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지켜보고 함께 걱정하고 있다는 걸 이 영상이 그 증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의 삶을 이해하고 응원하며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 작은 위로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힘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